안녕하세요, 로사입니다. 오늘 램 영상을 찍으려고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철퇴는 가방에 넣었고요. 소품들을 들고 등산을 합니다. 그럼 산에 가서 열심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산이 너무 높아요. 이제 계단 구간을 통과하고 나름 평지에 진입을 했습니다. 등산을 하면서 계속 스팟을 미리 촬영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정상에 갔다가 내려오면서 촬영을 하려는 목적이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5월 12일입니다. 등산화는 따로 아니고 그냥 원래 코스프레 할 때 그냥 뭐 교복 신발 이거 신고 그냥 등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살짝 살짝 내리막 구간. 오늘 촬영 계획은 오전 10시에 만나서 택시를 타서 여기 산 이름이 뭐죠?
3분 지각했어요, 3분.
어머, 3분 지각 죄송합니다. 자, 저희 여기 산 이름이 뭐죠?
봉오리 산.
봉오리요?
봉오리 산.
봉오리 산에 왔습니다. 봉오리 산을 지금 등산을 하고 오후에 경성대 부경대 쪽에서 3시에서 6시까지 스튜디오 렌탈해서 거기서 실내 씬을 찍을 예정입니다. 오늘 감독님이 가지고 온 장비들입니다. 갑자기 가방 안에 물이 새가지고 잠시 정비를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등산 완료! 봉오리산 173.3 해발미터. 와, 대박입니다. 네, 바다와 항만이 보이는 곳. 여기는 남구에 위치한 봉오리 산입니다. 부산의 장점. 바다와 산이 함께 있죠. 이제 자리를 잡고 잠시 쉬다가 감독님은 카메라 세팅하시고 저는 이제 가발을 착용하려고 합니다.
작가가 아니고 감독이라니까. 감독.
감독이라고 했는데요.
작가랬어요.
아니에요. 다시 또 녹화 보여드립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감독이라 했습니다. 저 이겼어요. 아, 자, 일단 가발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가 좀 많이 긴 편이에요. 근데 오늘은 뭐 따로 정비할 시간 없어서 그냥 대충 써보겠습니다. 보통 양갈래로 하고 쓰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은 그냥 쓰겠습니다. 그냥 가발망 준비해왔고요. 산에서 이렇게 가발을 써보는 건 처음인데 실핀 이런 게 없으면 그냥 저는 이렇게 바로 묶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잡고 쭉 묶어주면 돼요.
Oh my god, 까마귀가 울고 있어. 빛이 있으면 좋은데 까먹고 빛을 안 들고 왔어요. 정리가 잘 됐습니다. 그럼 유핀으로 고정해줄게요. 돌려주면은 고정이 돼요. 얘도 이쪽에 하나 꽂아줄게요. 고정 완료. 그리고 뒤에도 벗겨지면 안 되니까 뒷부분에도 고정해줍니다. 램 완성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네, 도착해서 정비해서 계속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왼편 약간 이동, 왼편 이동, 왼편 이동. 왼편 왔어요. 오른편, 오른편. 여기서 지금 끝났어요. 발전할.
안녕히 계세요. 이제 산 정상에서 다시 내려가면서 나머지 씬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시네마 카메라 모습입니다.
그 있잖아요. 사실 흉기 발견했잖아요.
그리고 도중도중 계속 시나리오를 확인하면서 산에서 찍어야 될 장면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크게 산에서 찍는 씬이랑 실내에서 찍는 씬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내려와서 이제 다음 소품 준비하고 있어요. 철퇴, 그리고 꽃이랑 바구니도 준비합니다.
일단 이런 씬이 하나 있어요. 지금. 그 비디오, 뭐 무선 비디오 송수신기.
그게 좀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보이?
네, 이제 산에서 액션 씬, 달리는 씬 다 마치고 이제 실내로 이동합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빠듯해가지고 거의 한 2시 한 15분 정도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스튜디오는 3시에서 6시까지 예약이라서 가서 또 세팅하고 해보겠습니다. 이제 산에서 내려와가지고 아까 마을 씬 하나가 빠져가지고 일단 앞에 저를 찍기로 했습니다. 택시로 이동 중입니다. 이제 스튜디오에서 정비를 마치고 세팅을 하고 씬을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촬영을 다 마쳤습니다. 시간이 딱 맞아가지고 잘 해냈습니다. 지금 결과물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